어, 안녕하세요. 어, 전몽 노무사입니다. 어, 오늘은 근로기준법 십일 조에 있는 적용의, 그러니까 근로기준법의 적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 근로기준법은 상시 오 인 이상을 사용하는 사업 또는 사업장에 적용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예외적으로 그 사 인 미만의 사업장은 그 근로기준법이 다 적용되는 게 아니고 일부 규정만 적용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동거의 친족만을 사용하는 사업장도 적용이 되지 않고 또 가정에서 일하는 가사 도우미도 적용되지 않습니다. 그러면은 그 적용되는 부분과 적용되지 않는, 특히 뭐 오 인 이상은 다 어, 적용되기 때문에 거기는 뭐 더 이상 얘기할 거 없고, 특히 퇴직금 문제는 사실 그 오 인 이상만 적용되다가 어 저기 이천십 년부터 어, 전 모든 일 인 이상 사업장은 적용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적용되지 않는 어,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특히 이제 사 인 미만 같은 경우는 제일 중요한 부분이 어, 해고했을, 해고 당했을 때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할 수가 없고, 그리고 또 뭐 정리해고도 당연히 그 정리해고 보호법에서 적용되지 않고, 또 뭐 그 비정기직으로, 그러니까 기간제로 이 년이 지났더라도 정기적으로 될 수가 없는 그런 제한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음, 또 그 뭐야 연장 야간 휴일 수당은 일반 근로자들 같은 경우 오십 퍼센트 가산이 돼야 되는데 가산이 되지 않는 부분이 좀 한계도 있습니다. 야간 근무를 했더라도 그 일한 그 시간만 주는 거지 야간 수당이 적용되지 않습니다. 어, 그런 부분이 있고, 그리고 또 휴업수당도 사실 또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. 휴업하게 되면은 무급으로 하는 거고, 근데 일반 근로자들, 근로자들 같은 경우는 평균임금의 백분의 칠십 이상을 휴업수당으로 이제 지급해야 되는데 오 인 미만은 그런 부분이 적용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참, 예, 어, 어떤 취업할 경우에 꼭 이렇게 중견기업 최소한 오 인 이상을 들어가야지만이 근로기준법이 백 퍼센트 다 적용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그, 어, 또 연차 휴가 이런 부분도 적용되지 않고, 그렇지만 또, 또 적용되는 부분은 그 근로계약의 서면 작성 부분, 또 해고 예고할 때는 그 삼십 일 전에 반드시 해고 예고를 하든지 아니면 또, 어, 해고 예고 수당을 지급해야 됩니다. 이런 부분은 좀 큰 부분인 것 같습니다. 그렇죠. 또 그 외에 뭐, 어, 업무상 부상 또는 질병이나 또 그 육아 휴-, 어, 아니다. 저기 산전후 휴가 이런 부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.
음, 그리고 또 가사사용인 이 부분도 적용되지 않는다고 했는데 그 이유가 어, 근로기준법을 지피, 그러니까 지키지 않으면 형사처벌돼야 되는데 어떤 가사, 이제 일반 가정에서 사용하는 가사사용인에 대해서 일반 가정에 대해서 근로기준법을 적용시키게 되면 어떤 이게 사생활의 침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적용되지 않습니다. 근데 어, 일반적으로 어, 개인이 이제 가사 도우미를 썼을 때는 적용되지 않지만 이 가사 도우미가 일반 기업에서 채용돼 가지고 파견식으로 이렇게 음, 어떤 사업장의 일을 하게 될 때에는 똑같이 근로기준법이 적용됩니다. 예, 그 이상이고 그 관련된 구체적인 내용은 어, 그 글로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 고맙습니다.